할아버지, 할아버지 눈 떠보세요. 할아버지. 할아버지 받아들여요. 할아버지, 이게 원래 할아버지 캐릭터도 원래 이런 설정이야. 영화든 게임이든 할아버지가 받아들이셔야 돼. 견자단 하셔야 돼 지금. <laughs> 죄송합니다. 왜 이렇게 조용하냐 살인마? 어디선가 막, 아니네, 이픽 쫓네요. 마이어스인가 했다. 쫓는 거 보니까 마이어스는 아니고요. 마이어스는 한번 쫓은 다음에 집착 추격이 풀리거든. 왠지 덕후 느낌인데? 근처에 더 없나? 덧은 없네. 뭐지? 종구인가? 종구일 수도 있겠다. 꾸님 병아리 같아요. 감사합니다. 닭이라고 안 해서. <laughs> 닭대가리라고 안 해서 다행이다. 아유, 고마워요. 토끼네? 칼질. 칼. 이거 네 번째 가면 됩니다. 네 번째. 아니다. 지금 가겠다. 발전기 마저 돌려주고요. 안 맞구네, 램케이드. 단무지 아닌가요? 아, 단무지 오랜만에 들어보네요. <laughs> 내가 이 옷 입고 그 예전에 실사로다가 구독 티콘 만들었을 때 사람들이 단무지 티콘 어디 갔냐고 막 그랬는데 개편하면서 저희 단무지들은 다 사라졌습니다. 이번 할로윈 때 진짜 충공깽? 충공깽이 뭐지? 충격! 충격! 아니, 공공? 충격과 공포. 아, <laughs> 충격과 공포다 깽깽이다. <laughs> 그런 거야? 그런 거구나. 다행이다. 충격과 공포라니. 내가 스피릿 처음 봤을 때 느꼈던 딱 그 감정인데 그 감정이 그대로 느껴졌다니 다행이네요. 아, 심슨에서 나오는 거구나. 이픽 어그로 잘 끈다. 근데 이 맵이 토끼가 하기 좀 힘들긴 해요. 차라리 옛날 맵이었으면 몰라도 이 맵이 지금 예전에 그 바위 높이가 이렇게 높아지게 패치가 돼가지고 도끼각 되게 안 나와. 오늘 투캠이네요. 커여운 덕배를 1+1으로 드립니다. 보여드립니다.
한 명 더럽게 안 들어온다고? 그거 좀 오래 걸리긴 해요. 미뿌님 지금 2랭이신가요? 아니요, 1랭입니다. 1랭, 1랭. 아니, 받지 마. <laughs> 받으면 안 돼. 독뱀 내 거야. 안 돼. 내 거라고. 빨랭인데 난 왜 스트리머를 못 만나지? 아, 그래요? 그거 축복인데? 어떤 분들은 스트리머 만나는 거 싫어가지고 일부러 방 깨는 사람도 있는데, 아, 오히려 안 만나는 거면은 축복입니다. 좋은 게 좋은 거라 생각하자. 만나면 스트레스야. 그래. <laughs> 내가 스트리머지만 <laughs> 자기 혐오인가? <laughs> 내가 스트리머지만 만나면 스트레스야. 이게 잘하면 상관이 없는데 그 몇몇의 뭐라고 하지? 그 훈수 두기 좋아하는 사람들이 뭐 훈수 둔다고. 훈수는 뭐 나만 들으면 뭐 나는 스트리머니까 상관이 없는데, 자기는 뭐 스트리머도 아닌데 원하지도 않는데 방송 나와가지고 다른 사람 훈수나 듣고 막 이러면은 기분 나쁘다고. 한국인 한두 명 나머지 건빵들이랑 게임하는데 주로? 훈수는 불캠스. 아, 근데 나도 킬러 하면서 <laughs> 다 훈수 두긴 하는데. 아, 이거를 근데 없애자니 그 저기가 오디오가 비어. 왜냐면 말해야 되잖아. 여러분 이 사람이 여기서 실수했는데 이러면 안 됩니다. 막 이런 식으로 이건 이렇게 해야 돼요. 막 이렇게 말하는데 이제 나는 여러분들 들으라고 님들은 이렇게 하지 말라고 막 이렇게 말하는 건데, 본인 그 당사자 입장에서는 아, 이 새끼 뭔데 나한테 훈수질이야 이럴 수 있단 <laughs> 말이지. 아, 근데 뭐 어쩔 수 없어요. 나를 욕해도 뭐. 이건 뭐 스트리머니까 어쩔 수 없는 숙명이다. 가끔 스트리머 중에서 훈수 들 수 있는데, 훈수, 일로 오나요? 캠핑? 키케미가 뭔데? 모르겠다! 나는 시계맨! <laughs> 할아버지는 원래 희생하는 거다. 왜냐면 살 만큼 살았기 때문이지. 괜찮아, 얘들아, 나가. 원래 할아버지는 이런 캐릭터야. 영화든 게임이든. 원래 할아버지는 이런 캐릭터입니다. 할아버지. 할아버지 눈 떠보세요, 할아버지. 할아버지 받아들여요. 할아버지, 이게 원래 할아버지 캐릭터는 원래 이런 설정이야. 영화든 게임이든 할아버지가 받아들이셔야 돼. 견자단 하셔야 돼, 지금. 하셔야 돼, 견자단 할아버지. 삶의 미련에 갖지 뭐 어차피 살 날 얼마 안 남았어.
안 돼! 아니, 쟤는 왜 누워? 아야, 이러면 내가 희생하는 이유가 없잖여. 얘들아. 어허이. 야, 너네 힐이나 받고 와. 이거 우리 아오지 사이좋게 걸리겠다. 아! 할아버지는 원래 그런 거다! 나가, 이놈들! 야, 쟤 기막당했다. 저런. 나이스! <laughs> 나가, 이놈들. 나가! 얘들아! 나가! 나가, 이놈들! 나가! 할아버지는 원래 이렇게 죽는 것이요. 빨리 간다, 시시! 빨리 나가! 빨리 나가라고! 힐하지 말라고, <laughs> 나가라고, 이놈들아. 나 손 놓을 건데 빨리 나가라고! 아하, 이러면 내가 버텨줘야 되잖아. 이거 그거 시계 끝나거든, 너네, 어? 미련 없이 나가. 아니, 씨, 뭐야. 쟤네 시계 아니었어? 아, 다른 애들이구나. 나가, 나가, 나가. 다행이다. 이걸 할아버지가 이걸 하드 캐리 해버렸죠? 원래 할아버지는 요런 캐릭터입니다. 토끼도 어리둥절했어. <laughs> 하필이면 도끼 충전할 때 내가 <laughs> 견자단을 성공해서. <laughs> 그치? 빌이래. <laughs> 네.